안녕하십니까. 중고차 딜러 구루마 김형원입니다. 네, 좋은 아침입니다. 오늘 또 더울 것 같습니다. 요즘 더워가지고요, 촬영하기가 너무 힘들어서 요즘 이제 계속 얼굴을 들이밀고 있는데, 네, 오늘은 이제 매도비에 대해서 좀 설명드려 보겠습니다. 이제 많은 분들이 중고차 거래를 해보긴 했는데, 중고차 거래하면서 이제 뭐 매매계약서도 쓰고 성능점검부도 보고 그러다 보면 이전비 산출 내역서라고 하는 것을 받으실 겁니다. 그러면 대충 거의 그 10명 중에 한 7, 8명은 정확하게 잘 보지는 않으십니다. 이 내용이 세세하게 무엇인지 뭐 이렇게 보지 않으시고 그냥 뭐 세금 관련된 거라고 생각하시고 그냥 사인하고 주시는데, 또 어떤 분들은 여기 그 매도비 관리 비용 뭐 이런 게 뭐예요? 라고 물으십니다. 이제 매도비라고 표현하는 경우는 거의 없고요. 뭐 관리비 뭐 이렇게, 그 다음에 뭐 대행료 뭐 이렇게 해가지고 포함해서 보통 40만 4천 원을 현재 받고 있습니다. 전라북도는 현재 매도비, 그 법정 매도비가 40만 4천 원입니다. 그 과거에 제가 처음 일을 시작할 때는 24,000원이었어요. 여기 4,000원이 붙는 건 인지대입니다. 24,000원, 그 다음에 34,000원, 44,000원 올라갔어요. 그리고 이제 64,000원으로 이제 홀 짝수로 가더니 84,000원 간 지가 뭐 좀 됐습니다. 그러다가 갑자기 124,000원, 164,000원, 204,000원, 그리고는 이제 홀수로 가더라고요. 25만 4천원, 30만 4천원, 35만 4천원. 그리고 최근에 이제 한 달여 사이에 40만 4천원으로 또 인상을 했습니다. 이제 이 매도비는 나라에서 매매 상사를 운영하는 운영자들 또는 매매 상사에게 너네가 이거 차량 거래를 하고 발생되는 종합소득세나 부가가치세 이런 것들이 외형이 엄청 크니까 그리고 또 어쩌면 이제 임대사업자 기준으로 하자면 매일 차를 대는 그 차 자리 하나하나가 전부 다 비용이잖아요. 이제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일정 부분 그 인정해서 받을 수 있는 허가된 관리 비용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. 종합소득세하고 부가가치세가 외형 자체가 몇백 몇천만 원 단위가 여러 대 거래되다 보니까 외형이 굉장히 큽니다. 그래서 발생되는 세금도 많고요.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을 받을 수 있도록 인정받은 비용이 매도비다라고 생각하시고요. 이제 많은 분들이 그 매도비를 수수료하고 착각을 하고 계세요. 근데 제가 제 영상 끝에 별도의 수수료는 받지 않습니다라고 말하는 그 수수료는 이제 자기 차를 거래할 땐 받을 수 없습니다. 그런데 다른 사무실의 차, 다른 상사 차를 알선에서 판매할 때는 알선 수수료라는 걸 2.2%, 차량 가액의 2.2%를 받게 되어 있는 게 이제 수수료입니다. 매도비와 수수료는 성격이 다릅니다. 다만 이제 어떤 분들이 아니 니네가 차 갖다 놓고 차 저기에서 마진 붙여서 팔면서 무슨 관리비를 따로 받냐 그러시는데, 이제 매매상사에는 딜러들이 굉장히 많이 있죠. 각자가 다 개인 사업자를 내는 게 아닙니다. 이제 한 사람 명의로 되어 있고 그 한 사람 명의로 모든 외형이 다 잡히고, 그러다 보면 소득세, 부가가치세 이런 것들이 엄청 큽니다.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 때문에 이제 그것에 대한 그 보전을 위해서 나라에서 그래 이 정도까지는 내가 이해해 주마 라고 해가지고 받도록 해주는 법정 요금입니다. 그래서 그것이 현재 전라북도는 40만 4천 원이고요. 네, 성능 보증 보험료까지 하면 거의 한 10년 된 차를 판매할 때는 등취득세를 빼고 매도비와 성능보증보험료만 한 60만 원 정도 되니까 350만 원짜리 차를 팔 때도 한 이전비가 70만 원, 80만 원 이렇게 나옵니다.
약 500m 전방에서 과속에 주의하십시오. 제한 속도 70km입니다.
그리고 3,500만 원짜리 차를 팔 때도 매도비는 똑같이 40만 4천 원이에요. 그러니까 한편으로는 그런 면에서 어떤 그 균형이 좀 맞지 않는 부분도 있죠. 350만 원짜리 차를 팔아도 매도비가 40만 4천 원이고 3,500만 원짜리 렉스턴 스포츠를 팔아도 매도비가 40만 4천 원이에요.
잠시 후 과속에 주의하십시오.
그런 것들은 조금 제 기준에도 이해가 잘 안 됩니다만, 아마 외형이 큰 거는 큰 것대로 많이 받고 작은 건 작은 것대로 차등으로 이렇게 하기가 현실적으로 그렇게 쉽지 않은 것 같더라고요. 그러니까 그냥 매매상사가 전라북도 매매상사 협회 이제 매매조합이라고 하는데 그런 곳에서 이렇게 딱 정해가지고 자 이제부터는 40만 4천 원을 받아 이렇게 나오면 그대로 이제 적용해가지고 그 룰을 적용하는데, 이게 명쾌하게 설명드리기 어렵습니다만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자 하는 건 뭐였냐면, 이제 법정 요금이라고 해가지고 뭐 각종 종합소득세나 부가세나 그 외의 관리비용들을 합법적으로 받을 수 있도록 정해준 요금이 매도비이고, 알선 수수료는 매도비와는 다르다라는 점을 좀 말씀드리려고 영상을 찍었습니다. 매도비에 대한 이해 부분이 명쾌하게 받아들여지기는 쉬운 이야기는 아닙니다만, 어쨌든 그냥 제가 어제도 다른 딜러들한테 야, 니네 매도비 얘기 나오면 뭐라고 얘기하냐, 다시 뭐라고 제가 납득되기는 좀 어렵습니다. 그냥 정의를 해야 될 것 같아요. 그냥 나라에서 법으로 니네는 이러이러이러한 관련된 거래를 할 때 이만큼의 비용을 받을 수 있도록 허락해 줄게 하는 요금이 이제 매도비인데, 그 매도비에는 종합소득세나 부가세나 뭐 폐기물세나 환경세나 뭐 이런 각종 tax들이 굉장히 많이 포함되어 있다. 예, 그런 점으로 받아들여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되게 거창하게 막 이해가 되게 설명할 수 있을 것 같았는데 말을 하다 보니까 스스로 뭔가 논리 충돌이 생겨가지고 또 설명이 또 명확하게 조금 어려워진 부분도 있네요.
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양해를 바라겠습니다. 네, 어쨌든 전라북도에서 차 사면 40만 4천 원의 매도비를 내야 한다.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<laughs>